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샤페론 종목에 대해 서 함께 분석이어 갈 겁니다. 샤페론 종목이 전일 대비 3.82 포인트 상승한 흐름을좀이어지고 있고요. 한 걸음 연속 적상병을 만들어내주면서 상승 장악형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간 3개월 넘게 하락 구간에서 별다른 반등을 하지 못하고 60일 이평선하고 100일 이평선에서 저항을 계속 맞아왔습니다. 그다 240일 중장기 입형선을 한 번에 뚫어줬죠. 뚫어준가 동시에 이 장주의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매물 때 악성 매물을 소화시켜주는 구간이 발생했고요. 현재 거래대금이 1500억 넘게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2024년 7월 19일 오후 3시 10분 경이고요. 자, 조금 있으면 종가 마감이 마감이 됩니다. 5분 봉으로 좀 간단하게 봤을 때 오전장 분위기는 거진 보합에서 소폭 상승했어요. 그리고 점심 시간 무렵에 강한 상승을 해 주면서 240일 중장기 이평선을 뚫어 줬고요. 이 추세 이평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시장의 악성 매물, 즉 차익 실현 물량이 시장에 좀 출현된 걸로 풀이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포인트 상승하는 흐름은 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장중 특징주 뉴스는 크게 나온 건 없습니다. 아, 하나 있다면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DX, VX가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펩트론, 샤페론 등 동종 업계들이 동반해서 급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하나의 테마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올 여름이 다가오면서 여름 휴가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텐데 결국 살을 많이 빼야겠죠. 물놀이 하시려면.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가 지금 시장에 어느 정도 테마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샤페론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가고 있어요. 샤페론의 주 사업이 제약 바이오 관련 테마주로 부각되기 때문에 결국엔 이 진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영위하는 이 관련 기업들이 수혜주로 부각이 됐습니다. 동방에서 테마주로 시장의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샤페론은 지금 개인이 압도적으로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외국인들이 어제 목요일부터 매수를 소폭 가담해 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아주 크게 물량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모습 보셨을 때도 지금 계속 주가가 밀려. 그렇죠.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고점도 동인시아에 낮아지고 이 거래량도 계속 줄었죠. 그러다가 금년 5월 말, 6월부터 주가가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움직였습니다. 제일 먼저 이 거래량이 발생해 줬다는 겁니다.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미리 선 매집을 끝내 놓고 주가를 상승으로 말아 올렸죠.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죠. 고점이 낮아졌어요. 그리고 거래량은 없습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이 나왔죠. 반등을 시도해줬던 날입니다. 마찬가지 거래량이 나왔고, 이번에 직전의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이 매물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2 4일 중장기평선에 저항을 맞고 내려온 그 시점에 맞춰서 강한 거래 대금이 거래량과 함께 동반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랠리가 나오려면 거래량도 동시에 증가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2 4 1 추세 의 평선에 터치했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거기 때문에 샤페론을 매수 못하셨구나. 뭐 추가로 물량을 더 담아야겠다 하신 분들은 이게 조정 캔들이 나왔을 때 음봉형의 하락이 이어졌을 때는 물량을 담아 보시는 거고 추가적인 랠리가 나오면서 오늘의 고점을 뚫어 준다면 이제 매도를 조금씩 준비해 보셔야 됩니다. 자, 보다 안전하게 수익권에서 매도하시고 수익 가져가시길 좀 바라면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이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추가로 2014년도 하반기를 주도할 테마 종목과 샤페론의 대응 전략에 대해 마저 준비했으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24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에 대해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력 테마주 위주로 종목들이 움직여졌습니다 뭐, 기계 로봇부터 AI 인공지능, 신학 바이오, 전기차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랠리가 이어졌고, 금년도 상반기 같은 게 온디바이스야 AI, AI 테마주가 상반기를 좀 지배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전해에 관련해서 n 캠이또 상승폭을 엄청나게 키워줬죠. 자, 오는 하반기에 우리가 좀 미리미리 좀 대응하기 위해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세력 매집 종목들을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시세가 임박할 종목이고 이 강세장을 이끌어갈 주도 테마 종목군을 딱 다섯 개 정도 현재 선별해 놨습니다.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기 직전이고 기관, 외국인, 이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인 상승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바닥 구에 있을 때 매집을 미리미리 해 놓으면 더큰 수익을 볼수 있겠죠. 자 여기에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안전 매수가 그리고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할 수 있는 이 목표가까지 적어놨고요. 이 보유 기간과 상승 근거까지도 간단하게 요약해서 ppt 파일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추가로 내가 개인적으로 매매했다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긴급 대응 전략이라해서 보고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행여나 남들 다 수입 보고 있는데 내가 좀 내가 산 종목은 뭐 지지부진한다든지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뭐 언제 사야 되는지 이게 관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핵심 데이터를 요약해서 PPT 파일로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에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기재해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나는 종목 대응까진 필요 없고 참고할만한 대응 자료가 필요하다 이 대응 집에 대해서도 같이 보여드리고요. 있습니다. 이 대응집 같은 경우엔 다양한 기술적 지표와 세력 매집 신호에 따른 상승 추세의 패턴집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1 0페이지가 넘는 내용인데 자, 이것도 위 상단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현재 100% 무료로 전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추후에 수요가 많아지고 인기가 많아졌을 때 정식 버전이 나왔을 때는 유료로 저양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타 버전이 나왔을 때 무료로 체크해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뭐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대시세 임박한 세력 종목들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또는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대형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단순하게 추천 중만 한번 받아보겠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번 편하게 남겨주시면 지금부터 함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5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52주 신고 고가를 만들어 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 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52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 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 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궁금 국내 총 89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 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국에한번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 드렸는데 자 황금주분석TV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4월 24일 황금주 분석 tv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4월 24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4월 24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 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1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150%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YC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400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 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 드릴 건데요. 제 영상 보시면서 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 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100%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3개 다 클릭하시면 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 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분한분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100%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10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한분 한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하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100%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100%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